What a day!
패션 디엔에이를 쫙 가지고 있는 우리 최윤희 씨의 집에도 드디어 그날이 찾아왔습니다.
왔습니다. 와.
드디어 오늘 공개하는 날입니다.
드디어 너무 기대돼요.
떨리죠?
여신 디자이너 나와주세요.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디에 관전 포인트를 좀 둬야 될까요?
음.
함축적으로 말씀드리자면 프렌치와 뉴요커의 만남?
어.
그 전에 정체불명의 이곳부터 다시 살펴볼까요? 양쪽 벽에 나란히 마주한 커다란 옷장들, 그리고 프랑스에서 물 건너왔지만 드레스룸 신세를 면치 못한 냉장고, 기억나시죠? 너무나 무심하고 너무나 시크했던 이곳에 과연 여신 디자이너의 마법이 통했을까요?
하나, 둘, 셋, 열어주세요.
둘, 셋! 와!
우와!
아니, 이렇게 넓은 방이었어요, 이 방이? 아니, 이렇게 넓은 방이었어요, 이 방이?
스위트룸이 선사하는 윤희 씨를 위한 세상에 딱 하나뿐인 드레스룸을 공개합니다. 파리지엔의 감성과 뉴요커의 세련된 감성이 만났을 때 블랙의 모던함과 감각적인 오브제로 스타일링한 색다른 공간 연출이 돋보입니다.
시크하면서도 이런 분위기 자체가 네, 너무 마음에
네.
윤희 씨랑 너무 잘 어울리죠?
드네요. 네. <laughs>
파리 감성이 좀 묻어나는 그런 느낌의 지금 공간입니다. 벽지가 되게 특이해요.
네, 이게 돌 느낌이 나는 메탈 소재의 타일인데요.
음.
이 불빛에 따라서 이게 쓰리 톤으로 그레이 톤, 브라운 톤, 블랙으로 이렇게 입체감 있게 보여요. 진짜 이거 고급 타일이에요.
어, 네.
샹젤리제. 아니, 그 샹젤리제 아니야, 샹젤리제?
샹젤리제.
음, 아, 하지 마.
샹젤리제.
<laughs> 그래서요, 그래서 타일과 더불어서 오, 옆에 저는 뭐 흑경이라고 그러는데
정말 저는 이거 압권. 아.
네.
이런 흑경을 저는 정말 처음 봤어요.
저도 처음 봤어요.
좁은 공간을 두 배 더 넓어 보이게 하는 고풍스런 흑경으로 아름다운 비주얼 스타일링의 진수를 느낄 수 있게 합니다.
되게 저는 뭔가 이게 인테리어 작품 같고 이렇게 보는 거울 같지가 않아서 저도 뭔가 했는데
맞아. 그렇죠?
네.
어떻게 한번 볼까?
그러니까.
이 거울이
일로 뭔가 빠져들 것 같아.
그렇죠?
<laughs>
아, 근데 제가 지금 이 공간 속에서 제일 포인트로 딱 보이는 게 있었어요. 제가
음.
음.
또 가구 매니아 아닙니까? 퍼니처 매니아.
아, 네.
어쩔 거야, 이거.
어, 색깔이 정말.
어떻게 할 거예요?
오늘의
칙칙한 분위기의 주범, 오래된 소파를 떠나보내고 이 자리엔 천연 송칠 러그와 감각적인 소품들을 배치하고 클래식하면서도 무겁지 않은 느낌의 포인트 체어로 분위기를 확 바꿨군요.
네.
어.
어, 진짜 거울 딱 위치가 맞. 어, 너무 잘
어.
잘 어울리는데요?
어울린다.
어머머, 다리 한번 딱 뻗어.
그, 어, 그러니까.
봤을 때 되게 딱딱해서 사실 어, 되게 불편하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막상
음.
네.
딱 앉아보니까 너무 편해요.
진짜 편해요. 어.
진짜.
신기하게.
음.
기대면 조금 딱딱하더라고요. <laughs>
숨겨진 드레스룸의 하이라이트. 모던한 디자인에 다양한 스타일로 연출할 수 있는 조명을 초이스.
되게 모던하면서 독특한 디자인이 되게 유니크한 것 같아요.
음. 네.
이렇게 분위기 연출도 되지만 저게 목 있는 부분을 삼백육십 도 돌릴 수가 있어요.
실용성을 추구하는 뉴요커라면 모두 탐내겠죠?
파리의 느낌을 저희가 싹 흡수를 했으니까 이번에는 우리가 이제 뉴욕의 느낌을 좀 받아볼 수 있게
네네. 아, 네. 뉴욕으로.
반나라 가는 거야, 이제?
반대편으로 건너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행기 타고 가.
반대편으로 건너가시죠.
오랜 세월의 흔적이 고스란히 느껴지는 옷장, 기억나시죠? 디자이너의 손길이 닿는 순간 세월의 흔적은 지우고 팝아트 이미지를 더해 유니크한 디자인으로 새롭게 태어났다. Wow, congratulation!
뉴욕 쪽으로 저희가 와봤습니다.
와, Welcome to New York.
와.
네.
뉴욕. 실용적이고 깔끔하고 모던한 느낌이
어.
그냥요. 한 번에 느껴져요.
딱 뉴욕이다라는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어요.
네.
저 근데 지금 저희가 광고하고 있었던 게 있었어요.
음. 네네.
저희가 이 방에 들어서 제일 놀랬던 거 있었잖아요.
냉장고.
그래!
두 개나 그것도.
두 대. 냉장고 속에 있던
맞아요.
그럼요.
가방들이 어, 어디 간 겁니까?
유통기간 지난 가방도 있었잖아요. <laughs> 유통기간 꽉 차네. 네.
윤희 씨만의 백장을 만들어봤어요.
어.
어, 백.
백장이라는 거 들어보셨어요?
그렇죠. 백장이라고도 안 할 뿐더러. 아, 열어주세요.
아니, 직접 효과 없다고.
수납 공간이 없어 무심한 듯 쌓아두고 시크한 척 여기저기 흩어져 있던 백들의 안타까웠던 모습들도 이제 그만. 디자이너의 아이디어로 탄생한 맞춤형 백 수납 공간. 백의 모양과 크기에 맞춰 파티션도 깊고 넓게 제작했으니 이젠 클러치부터 보스턴백까지 모두 완벽하게 보관할 수 있겠죠?
따라란.
와. 아니, 이게.
이렇게 라운드로 봉을 생선뼈처럼 여기는 가시 있는 부분에 라운드 봉을 달아서 손잡이에 전혀 자국도 안 생기고
어. 네.
어.
안 할 수 있도록 이런 특수 제작을 해봤어요.
오, 오,
우와.
아, 예쁘다.
예쁘다.
진짜 처음 우리도 몰랐었던.
오. 이 가방 있었어요, 그때?
아니, 없었어.
있었어요.
나 못 봤어요.
있었어, 있었어.
이거 본 지 얼마 됐어요, 이 가방 지금?
그것도 집에.
오랜만에 지금
각을 잡을 수 없는 빅 백들은 맞춤 제작한 행어로 하나하나 예쁘게 보관하세요. 어, 제발요.
고민이 너무 많았던 윤희 씨의 드레스룸을 굉장히 깔끔하게 해결한 듯한 느낌인데 우리 윤희 씨 어떤가요?
정말요. 어, 정말 이렇게 변신을 할 수 있을까? 약간 의심도 사실 됐었는데 이렇게 실용적인 옷장을 만들어주셔서 너무
음.
어.
감사해요.
아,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
네.
스위트룸이 선사한 윤희 씨를 위한 단 하나의 드레스룸. 뉴욕의 모던함과 프랑스의 감성이 어우러진 아름다운 공간이었습니다. 윤희 씨, 앞으로 이곳에서 더 멋진 싱글 라이프를 즐기세요.
달콤하고 럭셔리한
럭셔리한.
스위트룸.
여러분 다음 주에 만나요. 감사합니다.
여자 사심 채널 패션엔.